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날씨도 춥고 해서요, 아, 제가 사용하고 있는 벽난로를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원주택의 꽃 벽난로입니다. 이 제품은 독일제 hase 제품입니다. 경기도 광주에 있는 삼진벽난로라고 있습니다. 거기서 예, 구입해서 예, 설치한 겁니다. 자, 겨울에 예, 벽난로가 있으니까 예, 가스비가 예, 좀 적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보일러를 타이머를 어, 지금 두 시간에 십 분씩 돌아가게 해놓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예, 방에는 이렇게 이불을 이렇게 깔아두면 예, 열이 안 빠져나가서 두 시간에 한 십 분 돌아가는 예, 이 보일러 가지고 예, 난로를 피우고 해서 예, 지금 겨울을 나고 있습니다. 근데 전혀 춥지도 않고요, 따뜻하게 지낼 수가 있습니다. 예, 보일러가 데펴준 예, 이 온돌이 이 난로가 열을 유지, 예, 장시간 유지시켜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두 시간에 한 십 분 정도 틀어도 전혀 춥지 않습니다. 자, 난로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난로는 예, 이렇게 문을 열고 닫고 해서 유리나무를 넣고요. 쟤는 여기 있는 통이 있습니다. 이 통으로 예, 재가 떨어지면 예, 받아서 버리면 되고요. 자, 난로와 함께 온 세트를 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난로에 나무를 집어넣고 빼고 하는 예, 부지깽입니다. 부지깽이고요. 요거는 안에 불을 담아서 예, 담을 수 있는 부삽입니다. 부삽. 그리고 요거는 예, 안에 있는 나무를 찝어서 옮길 수 있는 집게입니다. 집게. 자, 요것은 예, 불을 다 태고 난 다음에 청소를 할 때 예, 이렇게 쓸 수 있는 빗자루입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난로 가리개가, 예, 어린아이들이 있으면, 예, 들어가지 못하게 난로 앞에다 이렇게 놓는, 예, 가림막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게 난로의 전부 세트입니다. 자, 이렇게 난로가 한 세트입니다. 자, 제가 이 난로를 지금, 예, 사용한 지 지금 세 번째 겨, 겨울을 나고 있습니다. 세 번째 겨울을 나고 있는데요. 여기 당시에는 여기에 좋은 돌이 있는데 그때 돌이, 예, 난로를 구입할 당시 돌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며칠 있다가 좋은 돌로 갖다 준다 그랬는데, 아, 돌하고 같이 와서 설치해 주신다고 그랬는데 제가 급해서 그냥 아무 돌이나 갖다가 깔아 달라고 그랬습니다. 제가 욕심에, 저는 제가 요거를 따로, 에, 예쁘게 만들어 놓으려고 그랬습니다. 근데, 어, 생각만 그렇게 가지고 있고 실행을 하지 못했습니다. 지금 삼 년째 실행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마 오 년 안에는 <laughs> 실행을 해야 될 텐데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는 화로처럼 사용하게끔 이렇게 불을 담을 수 있는, 에, 화덕을 하나 샀습니다. 에, 도루묵을 잡아다가 이렇게 바짝 말려서 구워 먹으려고 이렇게 화로를 불을 담아서, 예, 구워 먹으려고 화로를 샀습니다. 자, 근데 이 난로가 있는 곳에는 자, 이 진공 청소기가 필수입니다. 어, 여기서 제가 가끔씩 날리기도 하고 나무를 집어넣다 보면 나무 가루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빨아들여야 되기 때문에 이 진공 청소기는 필수로 있어야 됩니다. 자, 불을 담아서, 어, 한번, 에, 도루묵을 한번 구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화로를 불 옆에다 바짝 두고요. 자, 이 부삽, 부삽으로 불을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리 가. 깜순 저리 가. 자, 요 불을 사용하실 때는 아주 조심하셔야 됩니다. 무척 뜨겁습니다. 이 안이. 저리 가, 저리 가. 장갑을 끼고 해야 되겠다. 자, 이렇게 문이 닫혀 있을 때는요, 화력이 많이 밖으로 빠져나오지 않는데요. 이 화, 예, 이거 문을 열었을 때는 엄청난 화력이 밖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열이 엄청 뜨겁습니다. 자, 여기다가 도루묵을 한번 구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물에다가, 저리가 깜짝이야, 저리가. 물에다가 도루묵을 이렇게 불고 놨습니다. 너무 딱딱해 가지고요. 그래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리 가, 깜순이 저리 가. 자, 그리고 나무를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무가 안에 잔뜩 있는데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나무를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루묵 있는 냄새가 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문을 열고 나무를 넣으면 됩니다. 이리 와, 이리 와. 깜순 이리 와. 우리 강아지가 여기 있는데, 예, 앞에서 걸리적거려. 깜순아 일로 와. 안 돼. 저리 가, 빨리 저리 가.
자, 여기 난로는 예, 경기도 광주에 있는 삼진벽난로에서 구입했습니다. 자, 이 연통하고 이 난로는 가격이 한 칠백만 원 좀 넘고요. 어, 연통하고 이렇게 해서 설치를 하는데 전부 합해서 한 천만 원 정도 들어갔습니다. 예, 이게 구입한 연도는 이천구 년, 아, 이천십구 년, 예, 겨울에, 겨울에 구입을 했습니다. 자, 요 나무는, 예, 한 차에 한 돈 백만 원 주면 한 몇 년 쓰니까, 예, 가스보다, 예, 예, 경비가 덜 들어갑니다. 그래서, 예, 난로를 설치했고요. 또 전원주택 하면, 예, 벽난로가 하나 있어야지 또 운치가 있으니까. 자, 여기 커튼은 이렇게 설치했습니다. 이게 난로 있는 쪽으로 가면 위험해서 이쪽 커튼이 이쪽으로 열리게 이렇게 설치를 해 놓았습니다. 자, 근데 한 가지 불편한 점은, 예, 나무를, 예, 장작으로 사오면 괜찮은데, 예, 저는 통으로 사온 게 아니고 이천, 어, 이천십구 년, 이천십구 년 사월에 산불이 났습니다. 속초 산불이 나가지고 나무들이 많이 타서 전부 많이 비워놨습니다. 그리고 자, 이게 통, 저는 나무를 장작을 패지 않고 이렇게 통나무를 넣고 있습니다. 통나무를 놓으면, 예, 오래 가기는 하는데요. 이게 나무가 타면서 터져서 유리, 유리에 재가 튀어 붙습니다. 그래 유리가 좀 지저분해지는데 저는 그냥 통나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장작은 시간이 예, 타는 속도가 빨라 가지고, 예, 빨리 타버립니다. 그래서 저는 좀 오랜 시간을, 예, 태우기 위해서 장작을 패지 않고 그냥 통나무로 태우고 있습니다. 자, 이상, 예, 벽난로를, 예, 리뷰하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